네, 안녕하세요. 여기 나올란가? 여기 나왔겠죠? 각도를. 여기 다 나왔는데. 밖으로 가면. 여기 나왔겠다. 오케이. 네, 뜨거분에 햇빛을 내가 싫어해요. 피부가 약해가지고 시원한 걸 좋아해요. 지금 뭐 하냐고요? 지금 강의를 하면서 업로딩 중이에요. Uploading 중입니다. 아까 얘기하던 걸 다시 한번 이제 얘로 촬영하다가 뜨거운 아까 얘로 촬영하다 본인을 촬영하다가 자료를 나중에 남겨야 하기 때문에 이거로 하면 제 자료 못 남겨요. 용량이 왠지 얘가 12분짜리 영상이 4기가야. 4기가야. <laughs> 그럼 1테라짜리 그 외장형 하드 하면 4기가 하면 몇 개냐? 1000 나누기 4 하면 250개인가요? 250개 정도 파일을 저기 이게 영상이 15분짜리가 생기잖아요. 그럼 1테라가 필요해요. 외장형 하드가 너무 많이 필요해서. 그래서 좀 약간 이상한 건데 약간 보안이 취약하지만 얘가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얘로 하고, 저기 지금 핸드폰으로 찍는 건 용량이 적어가지고 이걸 갖다가 그냥 따로 외장형 하드로 몇 개로 한 저기 얘는 저기 뭐냐 이게 용량이 많은 건 여기 하나더만 들 거고, 그리고 뭐냐 이게 좀 중요한 영상은 이게 강의 같은 영상은 이게 좀 약간 여러 군데다 나눠서 이거를 보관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거 말고 다른 외장형 하드를 쓰는데 얘로 하면 너무 용량이 너무 많으니까 제로 하게 되면 한 저기 3분의 1, 4분의 1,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얘의 3분의 1 정도만 같은 시간이면 핸드폰이. 그 중요한 강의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냥. 물은 있나? 여기 종이컵은 있는데 물이 없네? 원래 물이 있었는데 왜 그러지? 종이컵은 있고 물은 없네. 아유, 아침에 좀 밥을 먹고 왔는데 괜찮네요. 자, 오늘은 여기서 그냥 좀 강의 좀 약간 여기가 어디냐고요? 옥산 제 농지은행 볼일 보러 왔다가 카페 왔어요. 뭔 카페더라? 이름 까먹었다. 잘 해놨더라고, 카페 치고는. 정원형 카페거든요. 너무 잘 해놨어.
저는 솔직히 뭐 카페 맛보다는 어떻게 해요? 이런 분위기를 좋아해요. 아, 본론적인 강의로 들어가자고요. 제가 오늘 농지은행에 오면서 제가 갖고 있는 농지가 3개 지번이 있어요. 그냥 지번을 얘기 안 하고 옥구 수산리 쪽으로 돼 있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하나는 약 1200평, 하나는 약 1000평, 하나는 약 600평. 총 그래서 2800평 정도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예제도 있지만 이게 언제 취득했냐? 제가 산 게 아니라 상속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농지은행에다가 제 세 개의 지번 2800평을 지금 이제 두 개는 내놨어요. 큰 거 두 개는. 그리고 600평짜리는 저희 뭐냐, 서태후 누나한테 어떻게 해요? 증여하기로 했어요. 왜냐면 저희 상속을 받을 때 저기 다른 형제들, 저희 동생이나 우리 저기 그 진슈왕 누나는 1200평 이상씩 다 이게 저기 땅이 이게 그때 상속을 받았는데, 어떻게 우리 큰 누나만 한 700 몇십, 40평밖에 안 돼. 약 740평 정도밖에 안 돼. 받은 게. 그래서 그게 좀 모자라니까 제가 어떻게 해요? 약 600평짜리 이거를 갖다가 증여하기로 제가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600평은 제 땅이 아니라 저희 큰 누나 땅이 명의만 제 거지. 그 상속을 그 당시에 이게 얼떨결에 해가지고 대부분 다 제 앞으로 해버렸어요, 상속을. 그러다가 어떻게 해요? 지금 큰 누나 앞으로는 상속분이 얼마 안 돼서 지금 어떻게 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상속을 재분배하는 거죠. 아버지한테 상속받는 거 어떻게 해요? 큰 누나가 너무 조금, 저기 우리 서태후 누나가 너무 조금 받다 보니까요. 약 600평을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저기 한 대출 이자가 2천 몇백만 원인데 2천만 원 정도 있구나. 2천만 원 정도 있는데 그걸 안고 어떻게 해요? 증여하는 방향으로 이제 지금 할 거예요. 그래 어떻게 해요? 이건 양도가 아니라 증여예요. 원래 상속할 때 이걸 적어 했었는데 약 600평짜리 땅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서태후 누나한테 증여하기로 제가 약속을 했기 때문에 올해 안으로 다 저기 이걸 땅을 다 처리할 건 다 처리하려고요. 그래요. 저 600평짜리는 제가 예전에 공약인가? <laughs> 저 이거 뭐 어디 나가는 거 아니에요? 좀 공약 비슷하게 했는데 지금 제가 어떻게 3개가 있는데 3개 지번 중에 600평은 제 게 아니에요. 원래 제가 약속을 했어요. 우리 큰 서태후 누나한테 증여하기로. 그거는 증여를 할 거예요. 그럼 실질적으로 제가 제 앞으로 갖고 있는 땅은 어떻게 딱 두 개예요. 아, 또 하나가 있구나. 옛날 우리 뒷돈에 조그만 밭인데, 그 9평짜리인가 10평짜리인가? 그거 있어. 이건 좀 이따 보면 그죠. 밭대기 9평, 10평짜리. <laughs> 지금 고향 땅이에요, 그것도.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없다고 봐도 되니까 9평짜리하고 저기 그냥 그건 그냥 저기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9평짜리는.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번이 제가 재산이 두 개 있어요. 부동산이. 다 아버지로부터 상속받은 거예요. 근데 이걸 상속받았다고 하기도 좀 애매해요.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상속을 받았긴 받았는데 어떻게 해요? 빚하고 같이 상속받았어요. 그 당시에 이제 저희 어떻게 이 땅에 대한 재산 형성 과정이 어떻게 되고 이거를 이제 제가 지금 공약처럼 이제 어떻게 해요? 그냥 농지은행에다 내놓은 걸 저걸 해요. 지금 이거 촬영을 하는데 그 당시에 이게 저기 제 땅이 어떻게 해요? 땅 다 뭐 형제들 땅도 가지만 어떻게 해요? 땅보다도 어떻게 빚이 더 많았어요. 그게 사건이 있어요. 저희 세 번째 어머니가 어떻게 해요? 재산을 다 빼돌려 가지고 그렇게 됐어요. 저한테 어머니가 세 분 있다 했죠? 근데 세 번째 어머니고 1년도 같이 안 살았어요. 실질적으로. 저희 예전 아까도 말했지만 고3 때 저기 거기 저희 저기 뭐냐 홍경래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대학교 1학년 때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 돌아가셔요. 그 사이에 돌아가시고 사이에 어떻게 해요? 들어오신 거예요. 제가 고3 때 들어오셨던 것 같아요. 고3 거의 끝 무렵 정도인가? 고3 때 가을 때인가? 고3 끝 무렵 때인가? 하여튼 그때 들어오신 것 같아. 그리고 어떻게 해요? 다음에 추수 거지 때 어떻게 해요? 돌아가셔요. 조그만 이제 기일이 되시는데 아버지께서 그래, 얼마 안 사셨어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정이 없죠, 당연히. 근데 그 당시 아버지가 교통사고 돌아가면서 저기 뭐냐 그 옛날에 그 예전에 설명드렸지만 저기 출애라에서 1차적으로 받고 넘어가서 중앙선 넘어가서 사륜차에 박으면서 어떻게 해요? 이게 사륜차가 보험을 안 들었어 그 당시에. 그리고 회사 차원으로 한 조금 이렇게 어느 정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좀 보상금처럼. 그리고 이게 저기 그 저기 뭐냐 그 합의금으로 그 저기 트럭 타 그 저기 그 저기 이렇게 저기 그 도로에 반절 정도 이렇게 거기다가 세워놓은 그 양반들도 출애라 세운 양반도 어떻게 해요? 이제 책임이 있으니까 그때 어떻게 해요? 저기 합의금을 좀 받아내요. 그 많지는 않았어요. 그 당시에 만약 사망을 하면 보험을 들었으면 한 2억에서 3억은 나와야 돼요. 최소한. 자동차 사망보험은 2억에서 3억이 보통이에요. 근데 어떻게 해요? 보험을 안 들었어. 근데 1억은 안 되고 한 몇천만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몇천만 원 받았던 거 기억나요. 이제 그거랑 가을 거지가 끝나고 돌아갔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 해 동안 어떻게 농부는 1년 농사죠. 가을 거지하면 이제 목돈이 그때 한 번에 들어와요. 자, 그 해에 가을 거지한 이제 목돈이랑 저기 어떻게 해요? 저기 그 저기 그 이제 사료차로 회사로부터 받은 저기 합의금하고 저기 트럭타 그 출애라 그 주인한테 받은 합의금하고 이제 기타 등등 이제 비용이 좀 많이 좀 있었나 봐요. 이게 여러 가지. 근데 그게 꽤 됐었나 봐요. 근데 정확한 금액은 누나가 얘기를 안 했는데, 근데 어떻게 해요? 그 재산을 갖다가 이제 현금 그리 저기 다 빼돌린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 다 빼돌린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보니까 이제 저희 누나가 그때 이제 시집을 간 상태였어. 이제 진시황 누나가. 제가 아마 저기 96년도 5월 달인가 봄쯤인가 결혼하고 있어요. 제가 군대 입대하기 얼마 전에 한두 달 전인가? 바로 앞에 결혼하고 제가 입대를 해요. 그러니까 출가 외니까 이제 나갔죠. 이제 그 사이에 어떻게 해요? 이제 어떻게 큰 누나도 저기 그 당시에 저기 대전에서 살고 계셨고, 저기 서태후 누나도 작은 누나 이제 저기 그 저기 뭐냐 제가 군대하기 입대하기 한두 달 전에 결혼을 하셔서 김제에서 이제 짝 살고 있었죠. 그 사이에 집에 혼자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그냥 저기 셋째 어머니께서 어떻게 해요? 재산을 다 빼돌릴 수 있는 건 다 빼돌려 버린 거야. 그게 꽤 제 정확한 액수는 모르는데 꽤 많았다고 해요. 이제 그걸 뒤늦게 어떻게 해요? 이제 그걸 알아차려요. 저희 작은 누나가. 그걸 뒤늦게 우리 작은 누나가 알아차려. 이제 그걸 나중에 작은 누나도 동네 사람들한테 들어가서 아는 것 같아. 이제 막 이게 저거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작은 누나 부야부야 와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제 다 재산 그 어딘 돈 이제 추궁을 한 거죠. 이제 세 번째 엄마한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다 빼돌린 거예요. 나 모른다. 그냥 모른다고 모르세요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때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저걸 해요. 하여튼 좀 예민한 상황인데. 그리고 어떻게 해요? 저기 그 당시에 어떻게 저기 모든 걸 재산을 정리를 해요. 이제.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니까 이미 빼돌릴 수 있는 건 다 빼돌렸어. 근데 어떻게 해요? 이게 저기 보니까 아버지가 빚이 많았어요. 촌 사람들이 빚이 많아. 보통 기계 빚이에요. 기계 값이 보통 트럭 타가 뭐 1억 원씩 가. 한 번 저건데. 장비가 겁나 비싸요. 트럭, 저기 이게 농사 장비가. 기계 값이. 농촌 사람들이 그러면 돈이 없잖아. 그럼 뭐야. 국가에서 이렇게 저기 저리로 해서 그 기계 그 저기 그 대출을 줘요. 그러면 그걸서 이제 샀는데 빚이 이제 엄청나요. 그 대신 이자가 쌌어요. 이제 국가에서 그 저리로 해준 거기 때문에, 농민들 저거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또 아버지 이장이니까 그래도 알아서 잘 하셨지.
근데 어떻게 해요? 나중에 이제 저기 모든 재산을 딱 오픈해가지고 싹 까니까 어떻게 이제 일단 빼돌린 건 모른다고 하니까 새어머니가 있는 거 가지고 이제 다 오픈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어차피 농사 지을 사람 없으니까 집에 있는 기계를 갖다 다 팔았어요, 이제. 근데 이게 저기 뭐냐, 농축, 이게 농기계에 대해서 좀 아는 분 잘 아시겠지만 농기계 중고값이 똥값이에요. 중고값, 중고차하고 틀려요. 중고차는 어느 정도 그래도 보상을 받아요. 근데 어떻게 해요? 콤바인 같은 경우는 수명이 5년이에요. 5년밖에 안 되니까 거의 똥값이에요, 중고가. 근데 살 때는 그 당시 5천 1억 정도는 됐을 거예요. 비싼 건 1억 가까이 되고, 아무리 저기 기본 중급이 5천 정도는 됐던 것 같아요. 5천만 원 정도. 그 집안에 있던 그래가지고 농기계를 다 싹 팔아요, 중고로. 동네 사람이 사가기도 하고, 저기 친척이 사가기도 하고, 업자가 사가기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그 당시엔 저는 그걸 저기 처리할 때 저희 작은 저기 저희 진시황 누나 그걸 처리했고, 저는 군대에서 어떻게 자대 이제 막 배치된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그걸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랐죠. 나중에 이제 누나가 얘기해줬지. 이제 그러니까 어떻게 모든 기계를 팔고 어떻게 해요? 일단 빚부터 갚아는 거야, 이제. 이걸 현금으로 갖다 놓으면 또 어떻게 세 번째 어머니가 다 어떻게 빼돌릴지 모르니까 어떻게 이제 작은 누나 어떻게 해요? 빚을 다 이제 여기서 보상금 나온 거 다 이미 다 빼돌려서 모른다고 모르세요 이제 저기 방관하고 있는 거야, 이 양반이. 그 세 번째 어머니가. 다 빼돌려가지고 이제 빼돌릴 수 있는 건 다 빼돌린 거야. 현금성 자산 같은 거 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럼 그때 이제 작은 누나가 이제 와가지고 개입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 그러면 빚부터 갚아야겠다 해가지고 어떻게 해? 현금으로 이게 저기 농기계를 어떻게 어차피 농사 안 지니까 농기계를 싹 팔아요. 근데 농기계 값이 똥값이라서 얼마 못 받아요. 근데 대표적인 게 농기계 값이 비싼 게 트럭타. 그 트럭 타고 딸려있는 뭐 저기 부수적인 것도 있고, 저기 그리고 저기 두 번째 콤바인, 세 번째가 이항기, 그리고 뭐 경운기. 경운기는 그냥 가격 가치가 없어서 그냥 저기 재현이 형 있거든요. 사촌 형 그냥 줘버렸어요. 그 농사 저기 질 때 쓰시라고. 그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이제 공무원 하면서 농사를 주말에 같이 지었어. 그냥 갖다 쓰라고 그냥 줬어요. 경운기는 값어치 자체가 없으니까 누가 가져가지도 않고. 그리고 어떻게 그리고 그 당시에 건조기가 있어요. 이제 건조기 같은 경우는 이게 설치 비용 설치할 때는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거 팔면 이거는 거의 그냥 저기 고물값이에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저희 이제 저기 사촌 형이 얼마 몇백 하다가 저기 얼마 주고 사긴 싼 가격에 사갔는데 가다가 뭐 저기 이게 뭐 부셔지고 그랬는데 하여튼 그래요. 대표적인 게 농기계를 갖다가 다 처분을 하고 그 당시에 저기 그 빚을 바로 갚아요. 농기계 저기 팔고 현금이 들어온 대로 빚, 제일 이자가 높은 빚부터 먼저 갚아요. 이게 우리 아버지가 저기 이게 대출이 겁나게 많이, 대출 상품이 때문에 이자가 틀려. 국가에서 지원한 저리 이자 같은 게는 거의 이자가 없어요. 그런 저기 이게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그 저기 대출 상품이 있거든, 농민들한테. 거의 이자가 그 0%의 이자야. 거의 없어. 이제 그러면 이런 이자는 어떻게 해요? 이제 저기 장기적으로 길게 놔두고 제일 이자가 높은 것부터 이제 어떻게 정리를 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농기계 판 걸 갖다 다 정리를 해요. 그리고 어떻게 되냐? 나중에 보니까 저기 저희 이제 그 작은 큰어머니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 어차피 너희들 여기 고향집에서 안 살 거지 아니냐 다들. 그러니까 집을 팔아버려라. 그래서 어때요? 그 다음에 농기계 다음에 집을 팔아요. 집이 그 당시에 집값이 쌌어요. 그 당시에 집이 3천만 원, 몇천만 원 주고 팔았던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 하여튼 집을 팔고 어떻게 해요? 이제 대출을 다 갚았어요. 이제 저기 이자가 높은 것부터 대출을 먼저 싹 갚어요. 이제 첫 번째 농기계 싹 팔고 두 번째 이제 저기 어떻게 해요? 저기 집을 팔았어요. 팔 수 있는 건 싹 팔았어. 이제 논만 빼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나중에 이제 저기 작은 누나가 논을 이제 저기 농기계 팔고 집 팔고 하고 다 대출금 싹 상환하니까 어떻게 돼요? 자, 이게 저기 예를 들어서 저기 토지값이 토지를 저기 시세값이 저기 딱 논 시세값 다 팔면 딱 100이야. 그러니까 100이라고 할게요. 100만큼이에요. 근데 빚이 얼마야? 빚이 한 103 정도 돼요. <laughs> 자, 이제 이게 농기계 팔고 집 팔고 다 팔았어. 청산할 수 있는 거 다 청산을 했어. 그 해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러면 남은 게 땅밖에 없어요. 논밖에. 근데 논에 지금 청산 그 시세가 딱 100이야 예를 들어서. 근데 빚이 어떻게 해요? 103 정도가 돼요. 자, 보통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상속 포기를 해요. 그렇죠. 보통 자산보다도 어떻게 해요? 빚이 많으면 상속 포기를 하면 어떻게 해요? 그걸 갖다가 이제 국가에서 알아서 다 해요. 그걸 갖다가. 그죠? 그 당시에 상속 포기를 해요. 보통 사람 같은 상속 포기를 해요. 근데 어떻게 해요? 저희 작은 누나가 보니까 처음에 저한테 이게 군대 있을 때, 예, 이거 한 건가요?